박지현, 손태진, 김용빈, ENA 바다 위 재회, 45초 예고편이 증명한 기다림의 힘. 노래가 없었다. 조명도, 화려한 무대도 없었다. 대신 바다, 작은 배, 그리고 세 남자의 웃음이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ENA가 공개한 45초짜리 예고편은 공개 1분 만에 최고 시청 반응을 기록했다. 주인공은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새 이름, 박지현, 손태진, 김용빈이었다. 이 세 사람은 같은 무대에 서왔고 같은 시대를 통과해왔지만 같이 쉬는 모습은 거의 보여주지 않았다. 그래서 팬들은 오래 기다렸다. 노래하는 박지현, 무대를 장악하는 손태진, 감정의 결이 깊은 김용빈이 아무 목적 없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장면을. 이번 ENA 여행 예능은 그 기다림에 대한 답장이었다. 배 위의 세 남자, 그리고 무장 해제된 얼굴들. 예고편 속 장면은 단순하다. 세 사람이 한 배에 올라 직접 낚싯대를 들고 고기를 잡고 불 앞에서 요리를 하고 장난처럼 사격 게임을 즐긴다. 그러나 이 평범함이 오히려 강력한 흡인력을 만들었다. 카메라는 누가 더 잘하느냐를 묻지 않았고 누가 중심이냐를 강조하지도 않았다. 그 대신 침묵, 웃음, 장난, 배려를 담았다. 한 예능 PD는 이렇게 분석했다. 이 조합은 경쟁이 아니라 신뢰로 성립한다. 그래서 화면이 편안하다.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각 팬 커뮤니티에는 공통된 반응이 쏟아졌다. 드디어 같이 놀러간다. 이 장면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른다. 노래 말고 사람을 보고 싶었다. 이는 단순한 화제성이 아니다. 서사의 축적이다. 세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성장해왔다. 그리고 팬들은 그 모든 시간을 병렬로 기억하고 있다. 그래서 이 재회는 캐스팅이 아니라 회수에 가깝다. 기다림이 화면으로 돌아온 것이다. 박지현, 중심에 서지 않으려는 중심. 예고편에서 눈에 띄는 점은 박지현의 태도다. 그는 앞서지 않는다. 그러나 빠지지도 않는다. 낚싯대를 들 때도, 요리를 할 때도, 게임을 할 때도 항상 타인의 리듬을 먼저 읽는다. 관계자는 귀띔했다. 박지현은 예능에서도 무대를 대하듯 상대의 호흡을 존중한다. 이 태도는 그가 왜 무대 위에서 함께하는 가수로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한다. 손태진은 무대 위의 카리스마를 내려놓고 형처럼 분위기를 살리는 역할을 맡는다.
김용빈은 말수가 많지 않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장면을 완성하는 한마디를 던진다. 이 세 사람의 조합은 완벽한 분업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균형이다. 그래서 시청자는 누구 한 명을 응원하기보다 이 셋의 시간을 지켜보게 된다. 흥미로운 점은 팬들의 바람이 성과나 성적이 아니라는 것이다. 즐겁게 쉬었으면 좋겠다. 서로 기대며 다녀왔으면 한다. 앞으로도 같이 웃는 모습이 많았으면. 이 반응은 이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정확히 짚는다. 이 여행은 홍보도, 경쟁도, 미션도 아니다. 회복과 유대의 기록이다. 이번 ENA 프로그램은 트로트 예능의 공식을 조용히 바꾸고 있다. 웃음을 강요하지 않고 감동을 연출하지 않으며 관계를 소비하지 않는다. 그 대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시간을 존중한다. 이 방식은 지금의 시청자들이 가장 오래 머무는 지점이다. 세 사람 모두 치열한 스케줄과 높은 기대치 속에 있다. 그래서 이 여행은 도피가 아니라 정비다. 그리고 팬들은 안다. 이렇게 충전된 시간은 다시 무대 위에서 더 깊은 노래로 돌아온다는 것을. 45초 예고편이 모든 것을 말해줬다. 사람들이 기다린 것은 신곡도, 경쟁도, 화제성도 아니었다. 함께 웃는 얼굴, 서로를 지지하는 시선, 아무 말 없어도 편안한 시간. 박지현, 손태진, 김용빈. 이 세 사람의 재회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팬들과의 오랜 약속이 화면으로 돌아온 순간이다.